자, 오늘 이야기해 볼 내용은 이 협상의 기술에 관한 것입니다. 아, 이게 알아두면은 여러분들의 삶에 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믿어요. 제가 아는 친구가 이 플스 파이브를 샀습니다. 아, 이거를 어떻게 샀냐? 이게 그냥은 잘 안 되죠. 이게 와이프랑 딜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딜을 했냐 봤더니 어, 삼 개월간 용돈을 축소하고 그리고 집안일을 더 열심히 돕겠다라는 조건으로 플스를 사기로 와이프랑 합의를 한 거죠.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와이프도 그렇고 친구도 그렇고 어, 서로 윈윈을 한 그런 성공적인 협상을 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협상이라는 단어를 딱 들으면 뭔가 좀 약간 기업 간에 할 것 같고 뭔가 큰 거래에만 쓰일 단어 같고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사실 그렇지는 않고 되게 다양한 일상적인 생활에서도 많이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뭐 이를테면은 이런 당근마켓에서 물품을 구매할 때도 흥정 협상이라는 걸 할 수가 있고, 뭐 와이프랑 이제 집안일 협상을 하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뭐 주말 계획을 짜는 거, 남편들은 항상 이제 소파에서 잠을 자고 싶어 하고 와이프는 좀 밖으로 나가고 싶어 하고 그런 게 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협상하는 것도 하나의 예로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사실 이런 아이들이 뭔가 물건을 사달라고 굉장히 부모님한테 떼를 쓰잖아요. 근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안 좋은 것이긴 하지만 굉장히 효과적인 협상 전략을 사용하는 것이라고 볼 수도 있죠. 하지만 우리는 성인이 돼서 이런 전략을 썼다가는 이제 귓방맹이를 맞기 때문에 좀 더 고차원적인 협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하는 협상의 최종 목적은 내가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는 것도 있지만 상대가 원하는 목표도 달성하게 만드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더 나아가서 서로 윈윈하는 상황을 만드는 것이 우리가 하는 협상의 목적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근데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이게 말은 윈윈이 좋은데 이 협상에 있어서 어떻게 윈윈이 있냐라고 하면은 하나의 예시를 들면 이런 게 있습니다. 어, 우리가 시장에서 어떤 흥정을 하는 경우를 예를 들 수가 있겠죠. 손님이 흥정해서 물건을 사는 경우에 어, 어떻게 보면 실제로는 조금 더 비싸게 샀을 수도 있지만 스스로 싸게 샀다고 만족을 한다면 결국은 윈윈인 겁니다. 판매자는 돈이라는 실질적 이득을 얻고 이 구매자는 심리적인 이득을 얻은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양쪽 다 만족하는 뭐 그런 거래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협상의 기술을 알아두면 평생 유용합니다. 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는 항상 이 협상이라는 조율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인 거죠. 뭐 연인과도 협상 과정이 필요하고 가족과도 필요하고 동료와도 필요하고 다 어디서든 다 사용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협상에는 가장 중요한 삼 요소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힘, 시간, 정보죠. 요 세 가지가 이 협상의 결과를 좌우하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이 힘을 한번 보시죠. 협상에 미치는 힘의 종류는 한 가지가 아니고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를테면 이런 문서화된 내용도 협상의 힘으로 작용할 수가 있죠. 음식점에 갔는데 뭐 현금만 받아요, 혹은 뭐 카드만 받아요, 이런 게 써 있으면 아, 그래야 되는구나 라고 일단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 이제 협상에 대해서 어떤 제한사항이 생기는 그런 느낌을 받잖아요. 그리고 어떤 전례나 관습 같은 것들도 협상의 힘으로 작용할 수가 있죠. 뭐 이를테면 어, 우린 맨날 그래 왔는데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순간 그게 나랑 뭔 상관이지 싶다가도 아, 그렇게 해왔다 그러면 그렇게 해야 되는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이것도 힘의 한 종류가 되겠고, 어떤 전문 자격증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도 힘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협상에 임하는 태도도 어떤 힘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뭐 이를테면 젠틀하게 말하는 사람 혹은 막 나가는 사람. 어, 한국 사회에서는 좀 막 나가는 사람이 이 협상에 있어서 조금 우위를 차지하는 그런 경향이 좀 있기도 하죠. 아무튼 이런 다양한 종류의 힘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부분은 내가 실제로 힘이 있는 것보다도 상대가 봤을 때 내가 힘이 있다고 생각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면 상대가 그렇게 느끼면 내가 실제로 협상을 하는 데 있어서 힘이 있게 되는 거죠. 뭐 가장 흔한 예가 뭐 이런 거죠. 이런 거. 어떻게 옷을 되게 잘 차려입은 상대한테는 우리가 조금 언행도 조금 조심하게 되는 것도 그렇고요. 요런 이미지들이 은근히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뭐 물건을 사러 갈 때 뭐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이를테면 흥정을 할 때 아, 나 이 물건 안 사도 괜찮아 라는 태도. 뭐 혹은 아, 이거 삼천만 원이에요? 뭐 별로 비싸지 않네. 뭐 요런 태도. 요런 태도를 보이면 종업원 입장에서는 어, 약간 저 사람 좀 브이아이피인가? 라는 생각이 들게 좀 만들죠. 그래서 아, 저 사람 좀 힘이 있구나 라는 느낌을 가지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일단은 상대가 그렇게 느끼려면 내가 스스로 힘이 있다라고 믿어야 돼요. 그래야 내가 가진 그런 믿음에 의한 자신감이 상대방에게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래서 이 상대방이 약간 허튼 소리, 어, 혹은 말도 안 되는 흥정을 못하게 막는 수단으로 작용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 다음은 시간입니다. 여러분한테 하나 문제를 내면 대부분의 협상은 협상 기간의 어느 시기에 이루어질까요? 실제로는 굉장히 많은 협상이 협상 기간의 마지막쯤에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허브 코헨이라는 사람이 경험담을 들려줬는데, 예, 일본에 가가지고 어떤 협상을 한 거예요. 처음에 이제 일본에서 마중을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때 딱 물어본 거죠. 아, 돌아가는 리무진은 저희가 예약을 해드릴게요. 언제 돌아가세요? 라고 하니까 이 허브 코헨이 초창기 때 이제 실수를 저지른 거죠. 아, 십사 일 후에 돌아가는데요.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버린 거예요. 그게 이제 중요한 정보를 노출을 해버린 거죠. 그래서 협상이 어떻게 됐냐? 어, 거의 십사 일에 십일 일 동안 판판 놀다가 맨날 술 먹고 관광지 가고 그러다가 십이 일 날 협상을 시작했는데 일찍 끝내고 골프를 치러 가고, 십삼 일 날 협상을 조금 하다가 송별을 하러 가고, 그리고 십사 일 날 아침부터 본격적인 협상에 들어갔는데 가장 중요한 안건을 처리해야 될 시간에 이제 공항 갈 리무진이 도착해서, 어, 그 협상을 말아먹었다라는 뭐 그런 경험담을 책에 소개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보면 우리가 어떤 물건을 살 때 언제가 가장 저렴한가를 한번 생각해봐요. 그러면 이 마트 같은 데를 가면은 거의 마감 한두 시간 전에 할인 물품이 막 쏟아지죠. 그리고 전시회나 박람회 같은 것도 그렇습니다. 마지막 날에 그 종장 직전에 할인 물품들, 떨이 물품들이 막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당연하게도 이 박람회에 가지고 온 물품을 그냥 내가 가지고 돌아가느니 떨이로라도 팔자라는 마인드가 이제 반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협상에서 중요한 건 상대의 마감을 알고 나의 마감을 숨기는 게 중요합니다. 큰 물건을 살 때 어 이거 언제까지 필요해서 그런데 아, 저 오늘 당장 필요합니다 라는 말은 상대로 하여금 음, 좀 비싸게 불러도 되겠군 이라는 생각을 품게 만드는 거죠. 어, 어떻게 보면 이제 호갱 의지를 상대방한테 전달하는 것과 같다는 거죠. 마지막은 정보입니다. 이 협상에서 정보라는 게 왜 중요할까? 어, 뭐 당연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하겠지만 이게 왜 중요하냐면 대부분의 협상자들은 본인의 의도를 숨기기 때문입니다. 이를테면 플스파이브를 사고 싶었던 앞서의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어, 처음부터 플스 얘기를 꺼내지 않아요. 어, 빌드업을 시작하는 거죠. 뭐 이를테면 아, 나는 친구네 집에 갔는데 걔네는 여가생활 이렇게 하더라. 그러다가 이제 취미생활에 사용하는 비용이 뭐 얼마 얼마, 뭐 낚시는 얼마나 많이 들고 캠핑 얼마나 많이 들고 이러다가 아, 집에서 하는 취미생활이 뭐 있으면 좋겠다, 요런 식으로 이제 슬슬 밑밥을 까는 뭐 그런 작업들이 필요한데, 그 작업들 자체가 사실은 진실한 내 속내를 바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빙빙 둘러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 의도를 숨기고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보라는 게 중요한 거죠. 즉 대부분의 사람들은 협상에서 본인의 의도와 우선순위를 숨기기 때문에 상대방의 의도와 우선순위를 내가 알아야 거기에 맞는 대응 전략 수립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이를테면은 뭐 금액 협상을 하는 경우에도 어떤 사람 같은 경우에는 금액 자체를 낮추는 것이 가장 우선순위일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현금 거래나 카드 거래 여부가 중요한 협상 요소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금액의 지불 방식, 뭐 이를테면 일시불이냐 할부냐 요런 게 중요한 요소일 수도 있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약간 우쭈쭈 해주는 게 조금 금액을 할인하는 것보다 더 중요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뭐 당근마켓에 보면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저 학생인데, 저 멀리서 왔는데, 뭐 이렇게 동정심을 유발하는 뭐 그런 것들도 하나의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협상에서 이 정보를 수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보통은 우리가 이 협상을 진행하면서 정보를 얻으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상대방이 마주 앉아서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봅니다. 뭘 원하세요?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면 보통 들려오는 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본인의 의도를 숨기기 때문에 계속 빙빙 둘러서 이야기를 하니까 협상이 굉장히 지지부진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땐 이미 늦은 거다. 그래서 이 정보 수집은 협상에 들어가기 전부터 해야 됩니다. 정보를 수집한 이후에 본격적인 협상을 하자고 해야 되는 거죠. 뭐 이를테면은 회사 구매팀도 뭐 상대방 구매 담당자의 뭐 성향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기업에서 구매해왔던 물품 이력이라든지 뭐 이런 정보들을 미리 이제 수집을 하는 과정이 다 이런 협상 전략을 수립하기 위한 사전 전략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정보들이 수집이 되면 가장 중요한 게 이 윈윈 전략 수립이 가능해집니다. 왜냐하면 서로가 원하는 것이 백 퍼센트 일치하지는 않기 때문이에요. 물론 우리가 금전 거래를 할 때는 비용이 가장 중요한 요소일 수는 있지만 그 외에 부가적인 원하는 요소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공략하는 것이 윈윈의 핵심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자면 이런 연봉 협상이 있죠.
연봉 협상을 딱 보면은 구직자는 육천만 원 콜 이러는데 인사팀에서는 안 되는데 사천만 원이 max인데 라고 하면 이 협상이 무산이 되는 거냐? 어, 아닐 수가 있다는 거죠. 왜냐면 구직자가 원하는 어떤 복지가 회사 입장에서는 연봉 계약의 연봉 금액을 높이는 것보다 훨씬 부담이 적을 수가 있기 때문인 거죠. 뭐 이를테면 어, 의료비를 조금 지원해줄게, 아니면 무이자 대출 좀 해줄게, 뭐 이런 항목들을 통해서 어떤 합의를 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협상의 삼 요소, 힘하고 시간, 정보를 알면은 내가 협상을 유리하게 이끌어 갈 수 있다라는 걸 아시면 되겠고, 그 다음으로는 이 협상의 실전 기술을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처음은 이 협상을 게임처럼입니다. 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협상이 어떤 협상일까요? 그거는 이 저자가 말하기로는 내가 직접 관여한 협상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뭔 개똥 같은 소리냐 싶으실 텐데, 보통 이 사람은 이 협상 전문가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협상을 대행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힘을 빼고 여유를 가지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내 돈과 관련된 협상은 제대로 된 협상이 잘 안 되죠. 내 인생과 내 돈이 걸린 협상에서는 막 마음이 쫄리잖아요. 그러니까 협상이 잘 안 된다는 거예요. 반대로 타인과 관련된 협상은 협상이 잘 돼. 왜? 내 일이 아니니까. 근데 이 말이 타인과 관련된 협상은 대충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제삼자의 시선으로 약간 객관적인 전략을 짤 수 있게 된다는 말이죠. 그래서 내가 이런 여유를 가지면 뭐가 가장 좋냐면 상대방한테 약간 이런 느낌을 풍길 수가 있어요. 어? 나 그거 너랑 안 해도 돼. 나 다른 대안이 있어. 약간 이런 느낌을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여유가 나로 하여금 어떤 주도권을 가질 수 있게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협상을 할 때는 약간 의식적으로 무관심해지려고 노력하는 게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해요. 뭔가 우리가 포커 게임 하다가 딱 이게 포커페이스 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렇게 마인드 컨트롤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협상의 시작은 공통점부터 이야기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해요. 협상 테이블에 딱 앉는 순간 뭐 최근 이슈, 뭐 그냥 미리 합의된 사항, 뭐 공통된 목표, 뭐 이런 것들을 짚고 넘어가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이게 되게 쓸데없는 이야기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 이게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공통의 목표를 상기시켜야 어, 중간에 딴 길로 새나가지 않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합의를 조금 등한시한다 그러면은 약간 내가 세탁기를 사러 갔다가 거기서 건조기를 살지 말지 고민하고 있게 되는 뭐 이런 내 초기 목표랑 다른 길을 내가 가고 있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시작은 공통점부터 맞추는 게 좋다. 그리고 그 다음은 스타일의 중요성입니다. 이 저자 말로는 이 협상에서의 스타일이 실제 협상 내용보다도 중요하다고 합니다. 우리는 흔히 논리가 태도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하잖아요. 이게 논리적인데 왜 안 받아들여져? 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고 이 협상을 결정짓는 것은 어떤 경청, 공감, 인내 뭐 이런 협상자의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협상을 젠틀하게 하는 사람은 어떤 상대로 하여금 정보 공유 그리고 타협을 좀 가능하게 하고 서로 윈윈하게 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막 상대가 윽박지르는 식으로 나와. 그럼 내가 기분이 좋겠어요? 나도 똑같은 방식으로 막 소리를 높이겠죠. 그러다 보면 윈윈은커녕 서로 이제 기분만 나빠지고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는 어, 서로 패배자가 되는 그런 협상이 되겠죠. 근데 나는 젠틀하게 하고 싶은데 상대가 계속 적대적으로 나온다면 한 방 매기고 싶잖아요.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협상에서 가장 어려운 상대가 미친 사람, 비이성적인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상대가 계속 막 소리 지르고 적대적으로 나온다. 아, 그럼 나도 미친 짓거리로 대응을 해주면 된다는 거죠. 뭐 이를테면 내가 만 원짜리를 파는데 상대가 야, 칠천 원에 안 해주면 안 사! 꺼져! 뭐 이런 식으로 하면 그래, 너한테는 십만 원에 팔 거야. 안 살 거면 너도 꺼져. 뭐 이런 식으로 하라는 거죠. 그 다음은 협상에서의 아니오입니다. 어, 이 협상에서 말하는 아니오는 진짜로 안 된다는 말이 아니라 약간 어떤 반사적인 반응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때는 무슨 이유가 있나요? 라고 물어서 상대방의 답변을 듣고 그걸 이제 정보로 내가 얻은 뒤에 나중에 다시 말하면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상대가 하는 아니오는 어, 생각할 시간이 필요한 정보에 대한 반응일 뿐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뭐 이를테면 어, 당근마켓에서 누가 플스파이브를 샀는데 구매자가 그거 상품권으로 구매되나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 판매자 같은 경우에는 어? 생각도 못 해봤는데 그냥 뭔가 좀 껄끄러우니까 아니요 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말이 상품권으로는 절대 안 돼요 라는 말이 아니라는 거죠. 뭐 이를테면 상품권으로 현금의 한 두 배를 준다 라고 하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아니요는 무조건 안 된다라는 말은 아니다 라는 걸 아시면 좋을 것 같고, 요런 생각지 못했던 급작스러운 정보는 상대방을 조금 흠칫하게 만들잖아요. 아, 난 현금에 팔려고 그랬는데 왜 갑자기 상품권 얘기가 나와? 그런 흠칫하게 만들기 때문에 요런 것들은 가급적 미리 알려줘서 적응할 시간을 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뭐 이를테면 상품권으로 살 거예요 라고 해서 상대가 아니요 하면은 좀 이따가 나중에 한 번 더 이렇게 이야기를 꺼내보는 거죠. 상품권으로 비싸게 드릴 건데도 아니에요? 라고 이제 생각할 시간을 좀 주는 게 좋다고 해요. 그래서 협상 전에 이런 정보들을 슬쩍 넘겨주면 처음에는 반사적으로 아니요 나왔다가 조금 생각해보면 그건 좀 어렵네요가 되고, 그게 좀 더 나아가면 생각해 볼게요가 되고, 마지막으로는 네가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은 이 협상에서의 목표 설정입니다. 어, 이 목표는 세 가지가 있다고 해요. 반드시 얻어야 될 거, 그리고 있으면 좋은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환할 수 있는 것. 여기서 이 반드시 얻어야 될 게 상대방하고 똑같다고 하면은 요거는 조율이 안 되잖아요. 요거는 내가 포기 못하겠다. 그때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게 요 두 개인 거죠. 있으면 좋은 것과 교환할 수 있는 것. 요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협상을 조율하는 게 좋다는 거죠. 뭐 내가 플스파이브 중고를 구매하는데 내가 삼십만 원밖에 없어. 그러면 거기서 내가 교환할 수 있는 걸 좀 얹어주는 거죠. 뭐 이를테면 아, 나 닌텐도 스위치 있는데 그거 안 써. 그걸로 교환할까? 뭐 이렇게 제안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알아둬야 될 거 한 가지는 이제 불가능한 협상은 없다. 아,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왜 불가능한 협상이 없냐면 서로 원하는 것이 백 퍼센트 같을 수는 없기 때문인 거죠. 그리고 각자가 교환할 수 있는 거, 그리고 뭔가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인간이라는 게 이제 항상 이성적으로만 행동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이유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경매를 보면은 이렇게 실제 물건을 구매하려고 경매를 하는 사람도 있지만 상대가 사는 것을 막기 위해 경매를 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해요. 상대에 대한 시기심 혹은 뭐 나의 자존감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실제로 이런 비이성적인 행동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게 이 사람이 모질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인간이 원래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협상할 때 아, 뭔가 딴 사람이랑 경쟁을 좀 붙여서 경쟁심을 유발하던가, 혹은 뭐 자존심을 이렇게 건드리던가, 뭐 불안감을 자극하던가, 뭐 이런 다양한 전략들을 시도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협상에 있어서 불가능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요건 좀 중요한데 상대가 노력하게 만들기입니다. 이 협상에서 이 주도권을 잡는 기술은 어, 상대가 노력하게 만드는 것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를테면 우리가 옷가게에 가가지고 이 점원을 붙잡고 한 시간 동안 옷을 입어보고 벗어보고 물어보고 이런 걸 반복하다가 어, 가격을 이렇게 쓱 깎으면 어, 점원이 지쳐가지고 깎아줄 거라는 거죠. 왜냐면 이 점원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 내가 너무 이 사람한테 너무 많은 노력을 들였어. 근데 아무것도 얻는 것 없이 끝내기에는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보상심리 때문이라도 가격을 낮춰서 팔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협상에서는 상대방에게 계속 물어보는 게 중요하대요. 아, 잘 모르겠는데요. 다시 설명해 주세요. 이해가 잘 안 되네요. 이게 내가 아는 척 하는 것보다 모르는 척을 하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고 합니다. 왜냐면 상대가 시간과 노력을 쓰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 다음은 이 공식적인 힘입니다. 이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문서에 표기된 문장이나 어떤 선례 이런 것들은 상대방의 생각을 좀 제한하죠. 현금만 받아요 이런 문구는 우리가 그럴 필요가 없는데도 아, 현금 없는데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무의식 중에 하게 만들잖아요. 뭐 혹은 우리 원래부터 그래왔어요. 뭐 이런 것들 또한 우리가 왠지 그 말에 따라야 될 것 같은 느낌을 주죠. 우리가 굳이 따라할 필요는 없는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활용하면 좋다. 그리고 마지막은 인내심의 힘입니다. 어, 이게 데드라인과 관련돼 있어요. 시간하고 관련돼 있는 건데 상대방이 협상을 지속하는 한 어찌됐건 간에 상대방도 데드라인이 있는 거죠. 어, 나한테 뭐 무한정 시간을 쏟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데드라인에 가까워질수록 이제 시간 압박을 받잖아요. 그러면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의사결정을 강요합니다. 계속 질질 끄면 아 그래 살 거야 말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데드라인에 가까워질수록 이 침착함이 점점 줄어드는데, 이를테면 이 변기가 막혔을 때 배관공이 언제 금액 협상을 하는 게 좋을까요? 어, 당연하게도 어, 변기물이 넘치기 직전이 가장 성공적인 협상을 하는데 유리한 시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협상의 삼 요소는 시간과 힘, 정보가 있다. 힘은 상대가 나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좀 크게 달라지고, 어, 시간은 납기가 가까운 사람일수록 불리하고, 정보는 다다익선이니까 협상 전부터 얻어야 된다. 그래서 종합해서 하나의 예를 들면 내가 가전박람회를 간다고 했을 때 뭐 가전의 생산 원가, 뭐 공정도 이런 거 살짝 살펴봐서 가전박람회 마지막 날에 가서 가전 좀 살펴보면서 아, 몇 가지 좀 아는 척 하면서 가격 협상을 시도하면 먹힐 가능성이 높지 않겠냐라는 뭐 그런 예를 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저자가 계속 강조를 하더라고요. 모든 일에 협상이 가능하다는 것을 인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협상이 안 된다라는 게 아니라 협상이 가능한데 내가 안 할 뿐이라는 것을 인지하라는 거죠. 뭐 이를테면 내가 천 원짜리 공책을 사는 것에도 어 이건 천 원이니까 난 돈이 없으면 못 사, 뭐 이런 생각보다는 돈이 없으면 뭐 가서 저 이거랑 좀 바꿔주실래요? 아니면 그거 주시는 대신 내가 노동력을 좀 제공 드릴게요. 혹은 어떤 정, 뭐 다른 문방구의 정보를 좀 드릴게요.
혹은 뭐 말동무를 뭐 해드릴게요 같은 내가 줄 수 있는 것들을 통해서 어떤 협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어, 물론 우리가 안 할 확률이 높지만 그건 우리의 선택이라는 거지 우리에게 절대 불가능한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인지를 하는 것만으로도 어, 삶에 있어서 굉장히 선택의 폭이 넓어질 수 있겠다라는 뭐 그런 생각이 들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